수가 없어. Run, run, run. 난 어쩔 수가 없어. 어차피 이것밖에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열두 번째 강의입니다. 자, 드디어 단원이 바뀌었어요. 우리 일 단원을 잘 마치고 이 단원, 큰 이 단원 문자와 식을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이제 문자라는 걸 사용을 할 텐데 문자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지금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해요. 자, 문자를 사용한 식. 자, 문자의 사용. 자, 문자를 사용하면 수량 사이의 관계를 간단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 왜 갑자기 문자를 왜 쓸까, 수학에서? 이유가 있을 거야. 뭐라고? 간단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대요. 그럼 편한 거야, 편한. 편해서 쓰는 거예요. 자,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정사각형은 변, 한 변이 x면 x가 몇 개? 총 네 개. 그래서 사 곱하기 x라고 쓸 수 있죠. 어. 이렇게 쓸 수, 문자를 사용한다고요. 자, 곱셈기호의 생략. 곱셈기호는 언제 생략하나 보자. 수와 문자, 문자와 문자의 곱에서는 곱셈 기호를 생략한다. 수와 문자, 문자와 문자의 곱에서는 곱셈 기호를 생략한다. 사 곱하기 x 그러면 이거 뭐야? 곱셈 기호를 생략한다고요. 그럼 어떻게 써? 사 엑스라고 써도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수와 문자의 곱에서는 수를 어떻게 한다? 문자의 앞에 쓴다. 숫자, 수를 x 곱하기 사가 아니라 엑스 사가 아니라 사 엑스라고요. 수를 문자 앞에 쓴다. 문자와 문자의 곱에서는 각 문자는 보통 알파벳 순서로 쓴다. 어, 문자끼리 곱에서는 알파벳 순서로 쓴대요. 같은 문자의 곱은 지수가 뭐야? 그 얼마나 거듭제곱했는지 나타내는 수, 위에 올라간 수 있죠. 지수를 사용해서 거듭제곱으로 나타낸다. 자, 예제를 봅시다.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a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숫자를 앞에 쓰고 곱셈기호 생략 가능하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삼 곱하기 a, a 곱하기 삼은 곱셈기호 생략 가능하고 숫자 앞에 쓰니까 삼 에이. a 곱하기 c 곱하기 b는 곱셈기호 생략하고 알파벳 순으로 쓰니까 a, b, c. X 곱하기 x 곱하기 x는 x가 몇 개? 세 개 반복된다. 그럼 지수를 올려요. x의 세제곱이라고 쓰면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다. 자, 나눗셈 기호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나눗셈 기호는 생략하고 어떻게 쓴다? 무슨 꼴로? 분수꼴로 쓴다. 분수꼴로 쓴다. A 나누기 B는 A 나누기 B는 우리 역수 배웠죠? 역수. 어, 어떻게 돼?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를 취한다고 했잖아. 나누기 B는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 B분의 일을 곱하면 되죠. 이렇게. 그럼 A 곱하기 B분의 일은 B분의 A가 되잖아요. B분의 A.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 X 나누기 삼은 X 곱하기 삼분의 일. 그러니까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꾸는 거야. 그리고 역수 취하면 되는 거예요. X 곱하기 삼분의 일이라서 삼분의 X라고 쓸 수 있다. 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보기를 한번 볼게요.
음, 보기를 봅시다. 보기가 세 문제 있는데, 자, 자, 선생님 한 명과 중학생 A명이 어느 시립미술관으로 체험학습을 갔대요. 미술관 관람료가 오른쪽 표와 같을 때 미술관 입장에 필요한 전체 관람료를 구하라. 어른은 얼마? 오백 원. 근데 선생님 몇 명? 한 명. 그럼 일 곱하기 오백. 자, 어린이 청소년 얼마? 삼백. 근데 중학생 몇 명? A명. 그럼 삼백 곱하기 A. 자, 곱셈기호 생략하면 일 곱하기 오백 그냥 오백이고 삼백 곱하기 A는 곱셈기호 생략하고 수를 앞에 쓰니까 삼백 에이. 그래서 오백 더하기 삼백 에이라고 해도 되고 삼백 에이 더하기 오백이라고 해도 된다. 이게 바로 전체 관람료예요. 다음 식을 곱셈기호로 생략하여 나타내어라. A 곱하기 영 점 육은 숫자가 앞에 와야지 영 점 육 에이. Y 곱하기 오 곱하기 X는 숫자 제일 앞에, 나머지 문자는 알파벳 순으로 오, X, Y. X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곱하기 Y인데 마이너스 일을 제일 앞에 오면, 자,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숫자는 마이너스 일을 꼭 써주는 게 아니에요. 일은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 기억하자. 자, 마이너스 일은 늘 일을 생략하고 뭐만 쓸 수 있다? 마이너스만 쓸 수 있다. 우리 일도 아마 앞에 안 쓰잖아. 응? 우리 일도 앞에 안 쓰죠. 우리 x 앞에 있으면 이거 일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자, 마이너스 일이 있을 때는 그냥 마이너스만 써준다. 숫자니까 맨 앞에 왔어요. 근데 x가 몇 개? 두 개. 그래서 x의 제곱, y는 한 개, y. 쭉 곱셈기호 생략해서 마이너스 x제곱 y라고 쓴다. 자, 여기도 이거 무슨 법칙? 분배 법칙. 마이너스 일을 a에 곱하고 또 마이너스 일을 이에 곱해서 더해준다. 마이너스 일과 a를 곱하면 마이너스 a예요. 어, 마이너스 일, 일은 숫자 가-, 생략 가능하고 마이너스 앞에 오고 마이너스 a다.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잖아. 그쵸? 마이너스 a 더하기 마이너스 이인데, 자, 이제 이렇게 안 써주고 이거 어떻게 보라고 그랬어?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보라고 그랬잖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랑 같다. 이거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이렇게. 또는 그냥 마이너스 일을 생략하고 마이너스 가로치고 a 플러스 이라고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써도 된다. 이렇게 곱셈기호 생략하면 마이너스 일이 남지. 근데 일을 생략 가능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라고 하면 돼요. 보기 삼 번. 다음 식을 곱셈, 나눗셈 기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내라. x 나누기 y는, 나누기 y는 곱하기 y분의 일로 바뀌어서 y분의 x. A 플러스 오 나누기 마이너스 삼은 역수취하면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 분자로 올라가면 되지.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오. m 곱하기 이는 일단 이엠이에요. 맞죠? 나누기 n은 곱하기 n분의 일이란 말이야. m, 이엠 곱하기 n분의 일이니까 n분의 이엠이라고 쓰면 돼요. 이 곱하기 b가 몇 개? 두 개. 그래서 이비 제곱. 뒤에는 더하기 c 나누기 이인데 나누기 이는 곱하기 이분의 일로 바꾸면 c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c. 그래서 이비 제곱 더하기 이분의 c라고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마지막 내용 한번 봅시다. 식의 값이에요. 식의 값. 식의 값은 어떤 것이야? 식의 값. 대입. 대입이란 말이 나와요. 문자를 포함한 식에 문자 대신 수로 바꿔 넣는 것. 문자가 들어가. 이렇게 문자가 들어가 있으면 그 문자 대신에 숫자로 바꿔 넣는 걸 대입이라고 그래요. 그럼 식의 값. 문자의 수를 대입해서 최종적으로 나온 값들 있잖아. 문자의 수를 대입해서 계산한 결과 그걸 바로 식의 값이라고 해요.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삼에 x에 사를 대입하면, 대입이 뭐라고? 이 x라는 문자에 숫자를 넣는 거라고. 거기 뭘 어떤 숫자로? 사를 넣는데요. 사 넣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x자리 사를 넣으니까 이 곱하기 사 빼기 삼. x자리 사만 넣는 거야. 이, 사, 팔. 팔에 삼 빼니까 오가 된다. 그럼 이 오가 뭐예요? 바로 식의 값이다. 식의 값은 오가 된다. 자, 보기 일 번 x는 마이너스 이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x 플러스 삼이래요. 그럼 x에 마이너스 이만 넣으면 돼. 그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니까 이거 계산하면 플러스 일이 나오고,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요. 그럼 마이너스 삼 곱하기 x자리에, 이거는 아무것도 안 써있다면 곱하기가 생략된 거야. x자리 뭘로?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같은 부호니까 플러스가 돼서 삼이 육이 되고 뒤에 더하기 있으니까 팔이 된다. 삼 번 x분의 사 더하기 육이에요. x자리 마이너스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사 더하기 육이에요. 이분의 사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육이 돼서 어, 플러스 사가 되고, 사 번 x세제곱 마이너스 x인데 x자리 자체에 마이너스 이를 넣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 전체의 세제곱. 빼기는 그대로 있고 x자리에 마이너스니까 괄호 쳐주고 마이너스 이를 써줘요. 마이너스 이를 세 번 곱하면 음수를 세 번 곱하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이, 이, 이 세 번 곱하니까 팔이 돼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써주고, 자, 뺄셈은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 플러스로 바꾸어서 더한다. 그래서 마이너스 팔 더하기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육이 된다. 이렇게 마이너스 육이 된다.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A는 이, B는 마이너스 일일 때 역시 식의 값을 구하래. 사 에이 마이너스 육 비는 사 곱하기 A가 이니까 이 빼기 육 곱하기 A가 마, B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되죠. 그럼 사, 이, 팔. 그리고 마이너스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육. 팔 더하기 육은 십사다. A 플러스 B제곱은 A는 이 넣고 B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에 제곱한다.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하면 짝수, 마이너스 짝수니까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 일이 되죠. 그리고 이 더하기 일은 삼이 된다. 자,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
그런 줄 모르고 나 혼자 이럴 거면 말해 다 주었던 그날 밤 넌 나를 안아주지 말았어야지. 설렘의 밤.